사람이 평생에 걸쳐서 백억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오천만 인구 중에 몇 명이나 되겠어요? 내가 부자가 돼야 되는데 밑에를 보는 사람은 잘 없지 않습니까? 또 그런 사람들의 욕망을 이용한 일종의 장사꾼들, 저만 따라오시면 부자 됩니다. 이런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이 평균 올려치기라는 문화입니다. 이게 무언가 하면 이 정도는 살아야 돼 라는 주관적인 평균이에요. 실질적인 평균보다 훨씬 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한국인들의 소득을 일 등부터 오천만 등까지 줄을 세웠을 때 중간에 해당하는 소득이 이백만 원대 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뭐 인터넷이라든지 커뮤니티, 사람들이 하는 얘기, 그런 이미지들, 상이 굉장히 그 위에 있다는 것이죠. 월급 한 오백은 받아야 되는 것 같고, 오마카세를 간다든지, 차는 뭐 몇 씨씨 이상, 어느 동네에 몇 평 이상의 주택을 가지고 있어야 될 거, 이게 어떤 평균 이미지를 형성해 버렸다는 것이죠. 그리고 거기 도달하지 못하면은 나는 실패한 인생이다라는 어떤 뭐 누군가 나를 손가락질한다, 이런 약간 피해 아닌 피해 의식까지도 연결이 됐고, 자.